안녕하세요. 파랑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파랑새 또한 나이를 아주 오래 먹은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국내에 들어온 지는 대략적으로 한 7, 8년 전에 유행을 했고요. 그 당시에는 이 머리 하나에 3만원, 4만원 정도 할 정도로 고가의 다육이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파랑새 한번 키워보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 구입하는데 이 아이가 나온 지 1년 만에 외두로 하나 구입을 했는데, 그때는 키우는 방법을 몰라서 딱 6개월 만에 무름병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때는 이상하게 파랑새 자체가 잘 물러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요즘에는 국내에서 어느 정도 적응을 다 했고 실생으로 나오는 아이들이 개량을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무름병에 아주 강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파랑새는 자구가 많이 나오는 품종이 아닌데도 요즘은 이상하게 자구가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그만큼 기술이 발달했거나 아니면 유전자 개량이 어느 정도 진행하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파랑새의 특징은 이게 얼굴을 보면 알듯이 각이 져 있습니다. 각이 져 있고 이 완전 묵었을 때는 전체가 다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참 특이한 녀석인데요. 이름이 파랑새라 그래서 예상하기에는 파란색 얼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분들도 있지만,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성장기에는 녹색빛 얼굴을 하고, 이 단풍이 들 때는 진한 붉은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파랑새는 아까도 자구가 많이 나오지 않는 다육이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도 대략 한 3, 4년 이상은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3, 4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자구를 하나도 안 달 정도로 자구에 아주 이심이 야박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파랑새가 자구가 많이 태어나지 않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이 다른 국민에 비해 잔병치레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물주기에 좀 신경만 써주신다 그러면 오랫동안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대표 품종이고요. 가격대가 워낙 착해졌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예쁜 모습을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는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파랑새 같은 경우는 제품에 온 지 벌써 4년이 넘는 아주 나이를 먹은 파랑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줄기 부분을 보시면 이 아이가 어느 정도 나이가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나이가 아주 오래됐는데도 자구가 없는 참 인색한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파랑새가 이 자구에 인색하다라는 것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구에 인색하다라고 해서 멋지지 않는 그런 다육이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파랑새는 성장하는 계절이 봄과 가을입니다. 봄과 가을이고 겨울에 다른 다육이처럼 붉게 단풍이 들어갑니다. 단풍이 들어가고요. 일조량이 풍부하면 이렇게 뽀얀 백분이 전체적으로 얼굴을 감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광에 좀 강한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다른 다육이에 비해 이 파랑새 같은 경우는 강한 이 햇살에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그런 강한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웃자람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웃자람이 다른 다육이만큼 이렇게 강한 건 아니지만 여름같이 이렇게 강한 햇살에 덮개를 했을 경우 이 잎이 간격이 벌어지면서 약간 얼굴 모양이 예뻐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을부터 다시 강한 햇살에 내놓으면 얼굴이 또 다져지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파랑새는 성장이 빠르지 않습니다. 빠르지 않지만 그렇다고 느림보 거북이처럼 어슬렁어슬렁 걷는 건 아니고요. 이 분갈이 용토에 따라서 성장의 이런 느낌도 많이 달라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파랑새는 분갈이 할 때 대략적으로 상토 성분을 약간은 높여서 키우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상토 성분이 높으면 성장은 빠르나 뿌리가 그렇게 건강하게 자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분갈이 횟수도 늘어나기 때문에 상토 성분을 과도하게 높이기보다는 내 환경에 맞게 상토 성분을 상토 비율을 맞춰서 해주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보통 가정에서는 상토가 30% 이상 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분갈이 시기는 가을에 해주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 분갈이를 할 때 꼭 뿌리 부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파랑새 같은 경우는 잔뿌리가 많이 나는데요. 잔뿌리가 이 노쇠가 빨리 되는 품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뿌리가 약하면 얼굴이 계속 계속 작아지는 특징을 보이기도 합니다. 파랑새는 물을 대략적으로 3주 간격으로 주시면 물이 큰 문제가 없이 키울 수 있는데요. 과도하게 성장기에 2주, 1.5주를 주면 이 무름병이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파랑새만큼은 3주 간격으로 물을 줘도 충분히 예쁜 모습을 보면서 감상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파랑새는 다른 국민이와 다르게 하엽이 많이 지지 않습니다. 하엽이라는 것은 뭐냐면 잎이 말라가는 것을 말하는데요. 잎이 그렇게 빠르게 마르지 않기 때문에 예쁜 수형을 오랫동안 볼 수 있는 다육 중에 하나입니다. 잎이 단단해서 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하엽이 지면 일할 일거리가 많아지기 때문에 부지런하지 않으면 예쁘게 키울 수, 그러니까 깨끗하게 키울 수 없기 때문에 약간은 좀 게으르신 분들이 키우기에 좋은 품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장이 빠르지 않은 다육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듯 화분은 길쭉한 호리병 화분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약간 장독대 모양의 국대접 모양의 화분에 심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외두 같은 경우는 호리병 화분에 심어도 예쁜데, 이렇게 군생은 호리병 화분보다는 이렇게 국대접 모양의 화분에 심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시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묵으면 파랑새 같은 경우는 단풍색이 이렇게 잘 빠지지 않습니다. 빠지지 않아서 아직까지 이게 핑크빛 얼굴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이 처음 농장에서 나온 아이들 같은 경우 대부분 지금 이렇게 진한 붉은색이 아니라 연두색빛 얼굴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파랑새가 다져지기까지 시간이 참 오래 걸리는 다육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통 한 2년 정도를 키워야 조금은 예쁜 모습을 감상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키우려고 하면 이 키우는 재미가 없어집니다. 천천히 이 파랑새 같은 경우는 기다리면서 감상을 해야지 예쁜 모습을 오랫동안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